골프 생활스포츠지도사 이 급 구술시험 대비를 위한 R&A 골프 규칙을 읽어드립니다. R&A 골프 규칙의 규칙 팔, 코스는 있는 그대로 플레이하기입니다. 규칙 팔, 코스는 있는 그대로 플레이하기. 골프의 핵심 원칙 중 코스는 있는 그대로 플레이하여야 한다에 관한 규칙입니다. 플레이어의 볼이 정지한 경우 원칙적으로 플레이어는 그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며 그 볼을 플레이하기 전에 그 상태를 개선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 상태가 다소 개선되더라도 플레이어가 합리적인 행동을 취할 수 있는 경우가 있으며 제한적이나마 개선되거나 악화된 상태를 페널티 없이 되돌려 놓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팔 점 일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개선하는 플레이어의 행동. 코스는 있는 그대로 플레이하여야 한다는 골프의 원칙에 따라 플레이어가 있는 그대로를 지켜야 하며 그 볼이 코스의 안팎 어디에 있든 자신의 다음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개선하는 것을 제한합니다. 예를 들면 플레이어의 정지한 볼의 라이, 플레이어의 의도된 스탠스 구역, 플레이어의 의도된 스윙 구역, 플레이어의 플레이 선, 플레이어가 볼을 드롭하거나 place할 구제 구역은 플레이어의 다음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개선하는 것을 제한합니다. 이는 라운드 동안과 플레이가 중단된 동안에 한 행동에 모두 적용됩니다. 팔 점 일 에이 허용되지 않는 행동. 규칙 팔 점 일 B, C, D에서의 제한적으로 허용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플레이어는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개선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일. 플레이어는 자라거나 붙어있는 자연물, 움직일 수 없는 장애물, 코스와 분리할 수 없는 물체, 코스의 경계물, 플레이 중인 티잉 구역의 티 마커를 움직이거나 구부리거나 부러뜨리는 행동으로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개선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플레이어가 스탠스를 만들거나 플레이선을 개선하기 위하여 loose impediment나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을 갖다 놓는 행동으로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개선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삼. divot을 제자리에 도로 갖다 놓는 행동이나 이미 제자리에 메워진 divot이나 떼장을 제거하거나 누르는 행동이나 구멍이나 자국 또는 울퉁불퉁한 부분을 만들거나 없애는 행동으로 지면의 상태를 변경하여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개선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사. 모래나 흩어진 흙을 제거하거나 누르는 행동으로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개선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 이슬이나 서리 또는 물을 제거하는 행동으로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개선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에 대한 위반에 대한 페널티는 일반 페널티입니다. 팔 점 일 비 허용되는 행동. 플레이어는 스트로크를 준비하거나 실행하면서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할 수 있으며 이러한 행동으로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다소 개선하게 되더라도 페널티는 없습니다. 일. 자신의 볼을 발견하고 확인하기 위한 합리적인 행동으로 올바르게 볼을 찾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이. Loose impediment와 움직일 수 있는 장애물을 제거하기 위한 합리적인 행동은 허용됩니다. 삼. 볼의 지점을 마크하고 그 볼을 집어 올리고 replace하기 위한 합리적인 행동은 허용됩니다. 사. 클럽을 볼 바로 앞이나 뒤의 지면에 가볍게 대는 행동으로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페널티 없이 다소 개선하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그러나 클럽으로 지면을 누르는 행동이나 볼이 벙커에 있는 경우 그 볼 바로 앞뒤의 모래에 닿거나 그 모래를 건드리는 행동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오. 합리적인 정도로 모래나 흩어진 흙을 발로 비비듯이 밟고 서는 것을 포함하여 견고하게 스탠스를 취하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육. 볼에 다가가 올바르게 스탠스를 취하기 위한 합리적인 행동으로 스트로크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다소 개선하게 되는 행동은 허용되지만 플레이어가 정상적인 스탠스를 취하거나 정상적인 스윙을 할 권리가 있는 것은 아니므로 플레이어는 반드시 그 특정한 상황에 최소한의 영향만 미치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칠. 스트로크를 하거나 스트로크를 하기 위한 백스윙을 하여 그 스트로크를 실행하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그러나 볼이 벙커에 있는 경우에는 백스윙을 하면서 벙커의 모래에 닿거나 모래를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팔. 티잉 구역에서 티를 지면에 놓아두거나 꽂거나 자라거나 붙어있는 자연물을 움직이거나 구부리거나 부러뜨리거나 지면의 상태를 변경하거나 모래나 흙을 제거하거나 누르거나 이슬이나 서리 또는 물을 제거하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구. 벙커에서 플레이한 볼이 벙커 밖으로 나간 후 코스를 보호하기 위하여 그 벙커의 모래를 평평하게 고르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십. 퍼팅 그린에 있는 모래와 흩어진 흙을 제거하고 퍼팅 그린의 손상을 수리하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십일. 자연물이 붙어있는 것인지 확인하기 위하여 그것을 움직여 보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그러나 그 물체가 자라거나 붙어있는 것으로 확인된 경우에는 그것을 반드시 그 상태 그대로 두어야 하며 원래의 위치와 가능한 한 가장 가까운 위치로 되돌려 놓아야 합니다.
R&A 골프 규칙의 규칙 팔, 코스는 있는 그대로 플레이하기 였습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